실제 남중국해 인근에서부터 출발한 풍선이 미국 동부까지 날아갔어요. 태평양을 넘어서서.
어, 봤던 것 같아요, 그 기사.
네, 기사가 그래서 난리가 났었죠.
어.
네.
그래서 아, 원래 기상 관측용인데 시, 실수로 날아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미국 측에서는 발끈한 거죠.
실수로 날아갔다.
도대체 저기에 뭘 넣을 줄 알고 이제 그래서 미국 정부가 저게 어떤 경로로 날아왔는지 찾아라고 했는데 어떻게 찾아요, 그걸?
그걸 어떻게 찾아요?
근데 위성으로 찾았습니다.
아.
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 안될과학을 위해서 돌아가는 것처럼 오늘 에이아이와 관련된 자료를 준비를 했더니 딥러닝에 또 노벨 물리학상 <laughs> 수상자가 나왔습니다.
네. 이야. <gasps>
저 에이아이 신경망과 관계된 이런 것과 관련돼서 이제 나왔는데, 네, 제 옆에 옆에 전태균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에스아이에이 전태균 대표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위성 영상을 가지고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하는 재밌는 일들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인공위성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도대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걸로 도대체 세계를 보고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지 좀 하나씩 재밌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요 시장이 요즘 되게 핫하거든요. 증권사들도 되게 관심을 갖고 있고 미국의 월가들도 이 위성 영상에 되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요즘 전 세계에서 안타깝지만 전쟁 같은 것들이 또 많이 일어나고 또 기후 위기 같은 거, 산불 같은 거, 홍수도 많이 일어나고 이런
음, 그렇죠.
네.
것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위성 영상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살짝 봤는데 아, 진짜 꿀잼이에요.
네.
오늘 보면은 희한한 재밌는 자료들이 <laughs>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에스아이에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까 얘기는 해주셨지만,
네. 네. 어, 저희는 쎄트렉아이의 자회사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이천십팔 년도 유월 달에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 쎄트렉아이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초로 인공위성을 만들고 그리고 해외 수출을 하는 이제 회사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위성 영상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이런 위성 영상들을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써볼 수 있을까?
음,
라는 것을부터 시작을 하게 됐고, 다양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고자 인공지능이 아직까지 접목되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 재밌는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위성 영상과 에이아이가 만나면 어떤 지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주시면요.
어, 위성 영상과 에이아이가 만나면 어떤 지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지구는 문제가 많은 게 아니라 이제 인간이 문제가 많은 거죠. <laughs> 인간이 지구에 벌여놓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위성 영상으로 이제 해결을 하는 거죠.
그렇죠.
저희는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보고 그리고 에이아이로 지구를 분석하는 가장 큰 미션을 갖고 있는데요.
다양한 문제들이 있다고 막 말씀을 해주셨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지구 전체가 문제입니다.
<laughs> 아, 게, 괜찮으신 거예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어?
일단 문제는 커야 <laughs> 푸는 푸는 맛이 있죠.
아, 네. 아, 그렇죠. 문제는 커야죠.
네. 지구 전체를 보고 문제를 풀면 굉장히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한 가치도 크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래서 일단 호기심은 아, 지구 전체를 다 보고 싶다 라는 것부터
아,
음.
시작을 해서 지구를 다 보려면 그럼 나한테 뭐가 필요할까 라는 걸로 세, 시작을 해서 아, 그러면 지구를 다 보려면 지구를 다 찍는 데이터가 일단 있어야겠다
그렇죠. 그렇죠.
어.
라고 해서 위성 영상을 시작하게 됐고요. 근데 지구가 너무 넓잖아요. 사진도 너무 많고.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걸 아, 사람이 보기에는 진짜 답이 없다.
음.
음.
이거는 기계가 도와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인공지능을 같이 섞어서 쓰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동안 우리가 사진만 찍어서 그거를 일일이 사람이 분석을 했다면은 이제는 에이아이가 도입되면서 인간이 분석을 했던 걸 이제 에이아이가 분석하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어떤 모습들로 위성 영상이 더 활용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 위성 영상이 뭔지 좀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위성 영상은 지구 밖에서 위성으로부터 지구를 촬영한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휴대폰을 지구 밖으로 던져서 우주에서 지구를 찍는다.
다음, 네. 오.
그러면 어떤 사진이 나올까? 네, 그래서 저희가 쓸 수 있는 카메라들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부터 보면 아, 이제 이 카메라로는 이런 사진이 찍히겠다 라는 걸 먼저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네.
음.
우선 위성은 크게 그 안에 어떤 카메라가 달려 있는지에 따라서 광학 영상과 싸영상 혹은 다양한 종류의 기상위성 영상 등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살면서 평생 위성 영상은 많이 보실 텐데 위성 자체를 보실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네. 거의 없죠, 사실은.
음.
네, 저렇게 생긴 게 위성입니다. 양쪽에 네 개씩 달려 있는 게 전기를 만들어내는 이제 태양 패널이고요.
네.
가운데 보이시는 저 큰 경통이 카메라 부분입니다.
아, 네.
우리 그 대포 카메라 <laughs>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딱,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아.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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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특이한 게 우주에서 지구를 찍으려면 이제 사실 빛이 굉장히 적잖아요.
네.
음.
지구같이 카메라로 찍을 때는 빛이 너무 많아서 카메라를 작게 써도 괜찮은데 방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빛이 굉장히 적을 때는 사실 저 경통 앞에 달려있는 부분이 빛을 모아서 반사시켜서 다시 전달하는 방식이라서 굉장히 특이한 방식입니다. 렌즈를 통과해서 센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 까만 통 안에 빛을 다 모아서
음.
모아서.
반사시켜서 저기에 담아서 사진을 찍어내는 특이한 구조거든요.
네. 그러니까 빛을 저 경통 안으로 모으고 거기에 다시 반사시켜서 들어온 빛을 다시 한번 모으는
어. 네.
네.
거죠.
어.
그래서 집중시켜가지고 이제 센서에 넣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볼 수 있을까. 왜냐면은 빛이 너무 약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이게 보통 저희가 뭐 구글맵이나 네이버 지도 에서 볼 수 있는 위성 영상들이고요.
우와. 네.
이제 위성 영상 한 장 자체가 지구의 엄청나게 넓은 면적을 촬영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보시는 것처럼 보통 저희가 디에스엘알이나 핸드폰으로 찍으면 삼천 픽셀, 사천 픽셀 이렇게 찍히잖아요.
네.
네.
이제 이건 보통 이만 오천 픽셀 by 이만 픽셀 막 이렇게 찍힙니다. 그래서 보통 휴대폰으로 찍는 사진 한 장에 백 배 정도 면적이 촬영된다고 보시면 되고,
와. 와.
이야.
네.
그 실제 물리적인 면적으로 좀 따지면 가로 십 킬로미터, 세로 십 킬로미터 정도가 촬영이 돼서 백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촬영이 돼요.
아까 화소가 얼마나 된다고 그랬죠?
약 이만 오천 픽셀에서 삼만 픽셀 그 사이가 됩니다.
아, 천문학에서 쓰는 지상에서도 있는 망원경, 이번에 만드는 베라루빈 망원경 화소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네. 얼마나 돼요?
삼억입니다. 삼억.
에?
아.
<laughs> 저쪽에 나가서 지구를 보면 그래도 지구는 보이잖아.
그렇
아예 안 보이는 걸 봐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그쵸.
예.
어, 아예 안 보이는 걸 봐야 되니까 또 다릅니다.
<gasps>
그 사진 한 장에 제가 알기로는 단위가 테라바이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저 정도 화소만 하더라도 지구를 아까 자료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요즘에는 해상도가 정말 좋아져서 이제 사진의 한 픽셀이 얼마나 좁은 공간을 찍느냐가 좋은 사진이잖아요.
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 픽셀이 이제는 삼십
어머!
와, 삼십 센티미터 진짜 자를 구분한다는 거네요?
센티미터까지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 어깨, 머리 이렇게 사람이 몇 명이 서 있는지도 이제는 보일 수가 있어요.
완전 나는 바보 같은 어조비가 아닌 이상이야. 삼십 센티미터는 넘거든. <laughs> 그죠?
무서워요.
어우, 야, 대단하다. 와, 엄청난 해상도를 가지고 있군요. 와.
그래서 그 면적 전체를 그냥 좀 쉽게 설명드리려고 서울시를 가지고 와봤어요.
우와!
왜?
그 서울시 전체 면적이 육백 제곱킬로미터 정도예요.
네네네.
네.
위성 영상으로 세네 장 정도 찍으면은 동시에 서울시 전체를 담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우와. 찰칵, 찰칵, 찰칵 하면은
딱 세 장. 네.
서울. <laughs>
서울이 그냥, 근데 저기에 삼십 센티미터까지 구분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와.
어, 저, 저기 걸어 다니는 것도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면?
그래서 만약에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서울에 차가 몇 대나 돌아다닐까 라는 많은 퀴즈를 낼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걸 막 도로 면적당 차가 몇 대나 다닐 걸 가정을 해서 막 푸는데 그냥 찍어서 보면 돼요.
아,
<gasps>
<laughs> 네, 찍어서 보면 돼요.
그쵸. 그게 가장 정확하죠. 사실 그 어떤 거보다 제일 정확한 데이터 아니겠습니까?
네.
찍어서 진짜로 움직이고 있는 게 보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네, 그래서 저런 사진을 찍는 위성이 얼마나 가혹한 환경에서 찍을까요?
야,
그러게요.
네.
얼마나 가혹한 환경일까요? 일단 우주 환경이 좋은 환경이 아니라는 건 <laughs> 알고 있어요.
초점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일단 두 가지 지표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위성은 보통 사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고도 위에서 촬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네네.
그 먼 데서 지구를 찍어요. 오백 킬로미터 정도면은 부산에서 서울을 찍어서 사람, 사람을 본다는 정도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부산에서 내가 <clears throat> 대포 카메라로 찍어.
네.
그런데 사람이 몇 명인지를 다 볼 수 있는 거. 오, 이제 이러니까 이해가 되죠.
네.
네.
<laughs>
첫 번째가 고도고 두 번째가 속도예요. 이제 엄청 빠르게 지구를 회전을 해야 되는데 보통 하루에 열두 번 정도 지구를 지나갑니다.
와, 속도 엄청 빠르잖아요. 와, 그러면
그러면 초속이 약 팔 킬로미터 정도?
총알 속도가 초속 한 팔, 구 킬로미터 되거든요. 총알 속도로 날아가면서 세 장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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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은 서울이 나오는 거예요.
네.
차가 몇 대인지도 보이고.
와.
우와, 엄청나네요.
근데도 사진이 흔들리지도 않아야 되고
네.
그러니까요.
정확하게도 찍혀야 되고.
이게 여러분들이 사진만 보셔서 그동안 뭐 구글 맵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사진만 보셔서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술인지 몰랐는데,
<gasps> 그냥 이렇게 찰칵 찍는 게 아닌
음.
여러분 조금만 지나가다가 흔들 찍어도 이게 흔들리잖아요.
거잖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총알로 날아가면서 찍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죠?
네.
엄청난데요?
어, 그죠? 흔들림 없는 위성의 편안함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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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그 전에는 이런 영상들을 찍을 때는 이제 항공기에 카메라를 실어서 이제 항공기가 서울 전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찍게 되는데, 이제 그 사이사이에 시간 간격도 있고, 그리고 여기 서울 맨 북서쪽에서 시작해서 남동쪽에서 끝날 때는 이미 막 몇 시간이 흘러져 있어서.
와. 그렇죠. 김포공항은 아침 아홉 시 사진인데 저쪽 잠실 사진은 오후 여섯 시 사진인 거죠.
네. 아, 그렇죠.
그러면은 밝기도 달라.
맞아요.
<laughs>
<laughs>
어.
그런 시대에서 그냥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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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저렇게 나올 수 있다.
이야.
되게 멋있는 거 하시네요.
저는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laughs> 네.
너무 사실대로 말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저희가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그 위성에 어떤 카메라를 실느냐에 따라서 사진이 전혀 다르게 찍혀요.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 광학 위성, electro-optical 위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을 모아서 찍는 보통의 사진이랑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컬러 영상으로 나오게 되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왼편에 보이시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혹시 저 건물이나 지도를 보시고 어느 지역인지 맞춰보실 수 있을, 오!
파리! 갈라진 게 딱 바퀴.
<laughs> 가보셨구나.
아, 불어가잖아.
이야.
<laughs>
<laughs> 속았지?
네.
<laughs> 내 교과서에서 파리 사진을 얼마나 많이 봤는데.
그래서 사진 다시 보시면 엑스레이처럼 그 촬영되는 방식이고요. 이제 빛이 전혀 없어도 엑스레이처럼 신호를 보내서 신호를 받아서 찍기 때문에 이제 엑스레이처럼 찍히고, 특히나 좀 다른 게 에펠탑이 저렇게 굉장히 하얗게 보여요.
네. 네. 네.
아.
특히 철제 구조물 같은 게 반사가 심해서 훨씬 더 밝게 빛나기 때문에 저런 것들을 찾기에는 굉장히 좋은 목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음.
저 사 위성이 현재는 약간 트렌드처럼 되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네.
어.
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스페이스허브에 제가 영어로 <laughs> 해놓은 게 있어요. 영어로 되게 일 분 동안, 이 분 동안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르게 <laughs> 설명해 놓은 게 있거든요. 가서 보시면 됩니다. 저게 그래서 각각의 위성의 목적에 따라서 이제 촬영하는 것도 다르고 볼 수 있는 것도 다르다라는 거를 볼 수 있겠네요.
예.
오른쪽은 어디죠?
오른쪽은 평양입니다.
아, 어?
우와.
네. 잘 찾아보시면 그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평양이에요?
네.
그
<laughs>
찍은 거예요, 우리가?
우와.
아, 역시 하늘에서 찍으면 그냥 다 보이는구나.
네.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평양의 대동강에도 약간 우리나라 여의도 같은 게 있네요. 오, 신기하네요.
네, 그 여러 가지 주요 건물들이 있죠.
오. 오, 오.
그리고 저 광학 영상을 찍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삼백 킬로미터 이상 고도에서 찍잖아요.
네.
그럼 그 사이에 구름이 있어요.
그렇죠. 구름이 있죠.
네, 그래서 찍을 때 항상 구름이 방해가 돼요. <laughs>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싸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구름이 있어도 찍을 수가 있고 밤에도 찍을 수가 있고, 그래서 쌀을 최근에는 이제 많은 곳에서 또 찾고 사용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그렇게 싸 위성이 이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결국 빛을 받아들인다, 그리고 빛을 포착해서 사진으로 남긴다 라는 건 사진 촬영의 원리랑 똑같고요.
음. 네.
어떤 파장대를 이제 찍을까 라는 목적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데, 결국 광학 영상은 저 가시광 영역을 가장 중점적으로 촬영을 하게 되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는 그 가시광 영역에서 센서의 역량을 좀 더 늘려서 이제 적외선 영역을 더 늘려서 이제 아이알 채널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현상들, 네, 그런 것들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있죠. 네. 예를 들면은 전쟁 같은 거 할 때 아이알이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 테러 같은 거 이제 진압하러 가야 되는데 건물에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적이 몇 명 있는지 이런 거를 파악할 때 아이알을 진짜 많이 씁니다.
네. 음.
뭐 오른쪽에 레이더라고 있죠. 거기가 아까 사브 위성이 사용하는 그 영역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네.
음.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제 각각의 파장대역만 흡수할 수 있는 영역의 위성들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위성의 이제 뒷면이고요.
네.
이제 그러면 위성을 보통 한번 올리면 굉장히 오래 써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보통 배터리를 어떻게 쓸까라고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배터리를 계속 태양광을 통해서 충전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충전 패널을 저렇게 펼쳐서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위치를 보시면 이제 카메라 방향과 정반대로 달려 있어요.
그렇네요.
그 말은 태양광이 이제 저 태양 패널에 들어오면 에너지가 되지만 반대로 이제 카메라 쪽에 들어오면 방해가 됩니다.
네. 역,
그래서 정반대로.
아.
흔히 말한 역광이죠.
네, 역광.
그쵸.
역광은 우리가 찍을 때나 쟤네가 찍을 때나 문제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태양 쪽을 바라보게 해두면 이제 계속 위성은 충전이 되면서 찍을 수가 있고, 그리고 몇 년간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도 에너지를 계속 안정적으로 비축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위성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파장 대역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파장 대역으로는 이제 저 신호를 다 모을 수가 없어서 액티브 센서로 실제 위성에서 지구에다 신호를 쏘고 그 반사된 신호를 받아서 이제 신호를 합성해서 또 만들게 됩니다.
네. 쏘고. 어.
그래서 굉장히 넓은 패널이 같이 펼쳐져 있고, 앞면에는 이제 수신 패널, 뒷면에는 이제 태양, 태양광 패널 그렇게 붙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제 빛을 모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경통 자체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예 없는 거예요?
네,
근데 다 저렇게 생겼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저 노란색 부분은 저 사브 위성이 레이더를 쏘면은 지상에서 반사돼서 오는 거를 수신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은
네.
어.
될 것 같네요. 신기하네요. 목적마다 또 촬영하는 장비가 다 다르면은 위성의 모양이 다 달라지네요.
음.
네.
이제 카메라의 추세가 굉장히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필름 카메라부터 시작을 했다가 굉장히 큰 형태의 디에스엘알로 갔다가 다시 휴대폰으로 넘어왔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위성 시장도 되게 비슷한 게, 실제 초기의 위성은 우주에서 필름으로 촬영을 하고 필름통을 지구에 던졌어요.
음, 아, 진짜로요?
네.
진, 진짜로요.
어? 아니, 그, 어, 진짜로?
네.
그걸 받아줘요?
네, 그래서 그걸 태평양 바다에 던져서 필름통을 수거해서 이제 군사위성 목적으로 썼었죠. 찾아보세요, 진짜 있어요.
진짜 그랬다라고?
네.
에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센서 기술이 발달해서 이제 굉장히 큰 형태의 광학위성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점점 더 줄어드는 형태의 지금 초소형위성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죠.
와, 충격이네요.
오.
저는 그걸 던졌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laughs> 아, 진짜 물리적으로 그렇게 하기도 했었구나.
네.
와.
그 미국 지리정보국을 가보면 실제 필름을 던지는 기계, 그리고 회수했었던 필름통이 이제 전시가 돼 있습니다.
네. 신기하네요. 그것도 몰랐던 사실이네요.
그래서 촬영되는 위성들을 보면 이제, 이제 또 다양한 처리 과정을 거쳐야 결국 저희가 볼 수 있는 신호가 돼요.
아, 저희 천체 우주망원경으로 찍은 것도 그냥 찍고 나서 모든 처리를 거쳐야만 우리가 판독할 수 있는 데이터 형태로 보이는 거군요.
그리고 또 굉장히 특이한 점이 위성 영상은 사진을 찍고 이 지역이, 이 한 점이 이제 지표면의 위경도 어디인지를 또 정확하게 매칭을 시켜야 돼요. 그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로 하는 게 신호에 대한 처리를 먼저 해서 이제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먼저 바꾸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대기 사이에서 오는 왜곡들을
음, 네. 어, 그렇겠죠.
음.
네.
다시 보정을 해주는 이제 대기 보정을 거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촬영한 위치가 어느 지점인지에 대한 위치 정합을 먼저 해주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지구 자체가 완전 둥글지가 않잖아요.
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고도차가 있기 때문에 그걸 또 그 찌그러진 걸 다시 또 맞춰주는 과정을 거쳐야 저렇게 예쁘게 잘 펼쳐진 지리 공간이 매핑된 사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와, 생각보다 쉬운 과정들은 아니네요.
우와.
영화에서는 그렇잖아요. 누가 도망가고 있어 그러면 위성 띄워 그러면 그 데이터가 그냥 바로 화면이 막
음, 나와가지고.
네.
줌줌 되면서 막 바로 나오는데 그런 건 아니다.
영, 영화는
영화다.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영화다. <laughs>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성이 얼마나 좋은 카메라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진의 품질이 저렇게 확연히 달라져요.
네.
그래서 거의 몇십 년 전 혹은 몇 년 전에 만들어진 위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지에스디라고 해서 Ground Sample Distance, 지표면을 얼마나 샘플링 할 수 있느냐라고 해서 사-, 사진의 한 픽셀이 삼십 미터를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굉장히 잘 보이지 않는, 네,
네. 음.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인데요?
<laughs>
네.
마인크래프트 같이 보이죠.
네.
네.
그래서 저렇게 보이고 이제 점점 카메라가 좋아지면서 지금은 이제 삼 센티미터까지 표현할 수 있는 위성 영상이 나왔습니다.
이야.
그래서 해상도별로 저렇게 달리 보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와. 와, 똑같은 지역을 찍었는데 한쪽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오른쪽은 실사가 되었다.
<laughs> 네, 이제 공항을 좀 주로 찍은 사진들을 해상도별로 좀 갖고 와봤어요.
와.
최근에 많이 쓰이는 위성들인데 이제 맨 왼편에 보이는 건 일 미터에서 삼 미터급 해상도, 공항 터미널 그리고 비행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가 있고, 일 미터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행기의 기종 그리고 색상, 형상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오른편에 보이는 삼 센티미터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행기 동체의 상세한 모양이랑 터미널 그리고 거기 옆에 이제 작업하는 차량들이 몇 대나 있는지, 그리고 저기 위에 주차장 보시면은 이제 차들이 몇 대 있는지랑
와.
오.
색상까지 다 보이죠.
그 정도로 해상도가 진짜 좋아졌구나. 와, 직접 보니까 얼마나 좋아졌는지 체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위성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근데 이걸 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사진 한 스무 장 정도를 찍으면 대한민국의 주요 지역을 다 찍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스무 장만 찍으면, 아, 그렇겠네요.
네, 뭐 이렇게.
서울시만 해도 세 장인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로 세로로 스무 장만 찍으면,
네. 그러면 이제 거기 안에 저희가 겪고 있는 문제가 금융, 농업, 그리고 건설, 그 다음에 수송, 그 다음에 발전, 뭐 이런 문제들이 사진에는 다 담겨 있잖아요.
와, 나. 네.
어떤 관점에서 정보를 추출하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그래서 one source multi-use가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다른 데이터가 필요 없이 한 데이터로 여러 산업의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아, 이게 뭐냐면은 왜 돈이 되냐면 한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곳에 팔 수가 있는 거거든.
맞아요. <laughs>
그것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위성 영상이 가장 많이 활용되는 분야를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 첫 번째 우선순위는 국방과 안보 분야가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음.
그리고 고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는 공간은 이제 그 누구의 공간도 아닌 우주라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찍는 사진은 누구도 간섭할 수가 없어요.
어?
<gasps>
이건 합의가 된 건가요?
네.
어, 그래요?
아, 그래서 우리가 북한 사진, 아까 평양 사진을 본 거잖아요.
네.
어,
어.
그래서 국방이랑 안보 분야에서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
아우. 네.
음.
최근에는 이제 전 세계를 볼 수 있다 보니까 특히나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경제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아프리카에서 원자재를 캐내고 그걸 수출하는 항구와 수입하는 유럽의 항구,
네.
어.
그걸 물건을 만들어서 또 제조를 하고 그걸 다시 공산품으로 만들어서 다시 수출하는 이런 전체의 과정들은 다 하나의 산업으로 엮여 있는데, 그 멀리 떨어져 있는 공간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같이 돌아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네, 그래서 그런 전 세계적인 경제 동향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아, 동시에 볼 수 있겠네요.
어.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 이제 위성으로 찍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가기 힘든 곳
네.
네.
이다 보니까 이제 재난재해 이런 곳이 발생을 했었을 때 빨리 피해 상황을 찾아내거나 아니면 이게 얼마나 피해 범위가 확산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볼 때는 위성이 최고의 수단입니다.
그렇죠. 음.
네.
이야.
와. 다시 느껴지게 되죠. 위성이 진짜 많거든요. 요즘에 떠 있는 위성들 다 쳐다보고 있어요.
음.
여러분들 숨을 데가 없습니다.
<laughs>
숨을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실 텐데 날씨가 너무 날뛰고 있어요. 진짜.
난리예요, 난리.
네.
맞아요.
예측이 힘들고, 그래서 이제 전 지구를 어떻게 볼 수
음.
음.
있을까라는 것에서 이제 위성을 지구 자전 주기랑 위성의 회전 주기를 똑같이 맞추면 지구 한 군데만 계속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기상위성을 만들어서 지구 전체의 기상 데이터를 만들어서 기상 예측을 하거나 이런 것들도 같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와, 그렇군요. 각 분야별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걸 조금 세세하게 한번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상업위성, 그리고 특히 위성 영상이 이렇게도 쓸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최근에 가장 많이 확인했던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였고요.
음.
실제 미국은 전쟁이 일어나기 수개월 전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걸 위성으로부터 이미 알고 있었어요.
네.
어.
이제 진군하는 탱크들을 어떻게 거점으로 이동하고 있고 언제쯤 타격하겠구나 라는
음.
음.
것들을 위성으로 계속 지켜봤었고, 이제 그때 이제 상업용 위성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었던 게 이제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위성만으로는 모자란 거죠, 카메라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민간 기업들에게 나 여기 필요하니까 무조건적으로 사진을 빨리 공급해달라, 돈을 줄게
음. 아.
어.
라고 해서 이제 상업 위성이 이제 국가 위성들보다 동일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걸 증명했던 굉장히 유의미한 사례였습니다.
네.
이야.
실제로는 상업 위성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네.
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되게 좋은 거를 넣어놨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상업 위성들이 국가가 쏘는 것보다 더 좋은 상태의 카메라를 넣어놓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훨씬 더 많은 시도를 하고, 그리고 국가에서 하시는 위성들은 이제 실패를 하지 않는다라는 걸 굉장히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이제 안정적인 설계 그리고 더 많은 실험들을 거치게 되는데, 이제 상업적으로 목숨을 걸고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들은 싸고 빠르게 <laughs> 저장 시설이었는데 이제 저기를 피격하면서 얼마나 많은 면적이 피해를 받았는지,
그렇죠. 네.
아.
이제 남아있는 시설이 얼마나 이제 가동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뭘로 보이세요?
왼쪽에 네모요?
네.
비행기?
어? 북한 풍선이다.
네, 맞습니다. 되게 비슷한 형태인데 지금 북한의 풍선이 이제 저 중국의 이제 스파이 벌룬을 따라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와, 대박.
아!
네, 실제 남중국해 인근에서부터 출발한 풍선이 미국 동부까지 날아갔어요. 태평양을 넘어서서.
어, 봤던 것 같아요, 그
<gasps>
네, 기사가 그래서
기사.
어.
난리가 났었죠.
네.
그래서 아, 원래 기상 관측용인데 시, 실수로 날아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미국 측에서는 발끈한 거죠.
실수로 날아갔다.
도대체 저기에 뭘 넣을 줄 알고 이제 저런 게 넘어오는 과정 자체를 몰랐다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미국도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나,
미국도 스스로, 스스로한테 놀란 거죠. 이걸 몰랐다고 이렇게 넘어오는데
네,
어.
중국은 어? 넘겨봤더니 안 잡네? 약간 이런 거를 또 허점을 발견한 거고.
네.
<laughs>
그래서 미국 정부가 저게 어떤 경로로 날아왔는지 찾아라고 했는데 어떻게 찾아요, 그걸.
그걸 어떻게 찾아요?
근데 위성으로 찾았습니다.
아, 또 계속 찍어서 추적을 했구나.
네. 네.
와.
그래서 뭐 다양한 위성들이 있는데 지구만을 그냥 계속 보면서 찍는 위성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 있어요.
대박이다.
네.
그래서 그 기업에서 약 육 년간 지구 전체를 계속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구 씨씨티비 거꾸로 돌려 라고 한 거죠.
네. 아.
태평양 전체의 영상을 다 찾아서 저 풍선 하나 날아온 걸 찾아 라고 한 거예요.
어. 네.
근데 거기서 사실 눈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저 기업에 했었던 재밌는 사례가 이제 풍선이 굉장히 빨리 날아가고 그걸 위성으로 촬영할 때 이제 알지비에 대한 셔터 속도가 달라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는 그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 분리돼서 보여요.
네.
그래서 그 패턴을 인공지능에게 알려주고 이제 태평양 전체에서 이 패턴만 찾아라
어. 아! 이야!
우와!
라고 해서 이제 실제 중국부터 미국까지 저 열네 장의 사진을 찾았어요.
와.
그래서 이 궤적으로 나, 언제 날아왔다라는 걸 다 증거를 찾아서 중국한테 이제 팩폭을 날린 거죠.
야.
너네가 이 경로로 날렸잖아.
내 보여줘? 여기 있잖아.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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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왔네. 뭘 그냥 날라와, 니네가 날린 거구만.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이야.
씨씨티비를 돌린 거지.
네.
네.
대단하네요.
네, 그래서 엄청난 사례들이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대한민국이랑 또 관련이 있는 곳인데, 네, 북한입니다.
우와. 북한이구나, 북한.
그 서해 동창리에서 이제 미사일 발사를 하는 곳에서 미사일을 언제쯤 발사하겠다. 저 산에서 도로들이 좀 많이 있는데 갑자기 도로 끝에 새로운 도로가 생겨요.
네. 와, 지금 이게 이제 원래 모습이죠?
네, 원래 있던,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좀 넘겨보시면 이제 새로운 길이 납니다.
오! 네네네네.
네, 그리고 길이 나고 난 다음에 이제 길 끝에 건물이 생겨요.
오!
네, 저렇게.
어, 예. 그러네.
그쵸.
우와, 우와, 우와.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이제 총 정리해서 오른편으로 보시면 이제 네, 거, 건물 하나가 생겼죠.
오, 뭐 생겼어. 뭐 올라왔어. 오, 네네네.
네, 그래서 이게 언제 생기고 언제 공사했고 언제 완공됐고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십일월경에 저런 도로 구조물이 생겼고, 이제 십이월 저 오른쪽 최종 사진을 보시면 이제 저 발사장 위에 가장 발사장이 잘 보이는 곳에 도로가 생기고 구조물이 생겼어요.
우와. 와.
이제 저 말은 누군가 저기 와서 발사하는 걸 참관하겠다
오, 그렇겠네.
<gasps>
라는 메시지를 뜻하죠. 그래서 곧 발사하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했는지 이제 이런 패턴을 보면 이제 저희는 위성 영상으로 에이아이한테 그러면 원래 있던 도로에서 새롭게 생겨나는 도로만 알려줘.
네.
그리고 도로 끝에 건물이 생기는 걸 또 알려줘.
어, 이렇게 약간 비교만 하면 되니까.
네. 그런 것들을 조합해서 이제 의미 있는 패턴이다 라는 것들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야, 이게 진짜 천문학이랑 똑같은 게, 천문학도 똑같은 장을 똑같이 찍고 여기서 이거 빼!
야.
그럼 빼면은 남는 빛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게 초신성이에요.
<gasps>
그렇게 해서 초신성을 찾아요. 그것도 에이아이가 하거든요.
오.
그래서
그렇죠.
네.
초신성이 진짜 많이 발견됐어요, 요즘에.
음.
최근에.
어, 에이아이 요 너무 아주.
네.
그러니까 노벨 물리학상을 에이아이가 탔다. 그럴 수밖에.
<laughs>
<laughs>
온통 세상은 물리학이다. 그렇죠.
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아, 이렇게 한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진짜 이렇게 보니까 약간 체감이 이게 느껴지네요, 진짜로.
네.
진짜 진짜였구나 이렇게.
와. 네. 이렇게 진짜 위성 영상이 안보에 쓰일 수밖에 없겠네요, 정말로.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